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역시 계속해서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 이하에 보면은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장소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시고 어디든지 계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거기 계시며 하나님을 떠나서 피할 곳은 아무데도 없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하나님은 가까운 데도 계시고 먼 데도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피해서 숨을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디든지 계신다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경고를 주는 동시에 또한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함부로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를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살펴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아모스 구 장 삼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사람이 없는 높은 산 꼭대기나 깊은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아내셔서 벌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이 피하여 숨을 곳은 아무데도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은밀한 장소에서 어, 죄를 피해, 피한 어려운 사람들도 있고, 그 죄를 범해서 하나님께 큰 벌을 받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은 요셉이라고 하는 청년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먼 애굽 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어, 바로의, 바로왕 시위대장의 집에 그 종으로 어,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 주인은 이 요셉을 신임해서 가정의 모든 일을 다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하루는 요셉이 가정 사무를 보기 위해서 그 주인의 집에 들어갔을 때에 아무도 없었고 그 주인의 아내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요셉을 눈치채면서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요셉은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려, 지으려 하고 그 여인의 손을 뿌리치고 피하여 나왔습니다. 요셉은 사람들은 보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셔서 보시고 계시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요셉과 항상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모든 일마다 복을 주셨습니다. 결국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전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권세까지도 가졌던 것입니다. 이 요셉과 반대로 다윗은 위대한 믿음의 왕이었지만은 목욕하고 있는 밧세바라고 하는 유부녀, 유부녀를 보고 시험에 들어서 그녀를 궁중으로 불러들여 죄를 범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여자가 임신하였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그 여자의 남편이요 자기의 그 충성스러운 부하를 최전방에 보내서 적군의 화살에 맞아 죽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보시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을 책망하시고 다윗의 가정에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 후의 기록을 보면은 다윗의 자녀들이 서로 싸우고 죽이고 압살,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은 아버지를 배반하여서 난리를 일으키고, 그리고 열 명의 자기 아버지의 후궁들을 대낮에 욕을 보이는 일도 저질렀습니다. 다윗은 믿음의 왕이었지만은 그가 범한 죄의 대가는 너무나 컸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셔서 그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백삼, 백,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 말씀 보면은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애굽을 지금까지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지키시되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밤이나 낮이나 항상 그의 백성들을 지켜주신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도 보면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을 믿는 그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든지 지켜주시기 때문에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이 부족한 종의 일생도 과거를 돌이켜보면은 죽을 뻔한 적이 수많이 있었습니다. 전쟁의 위험, 강물의 위험, 바다의 위험, 질병의 위험, 자동차 사고의 위험, 많은 것 죽음의 위기를 만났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야곱이라는 청년이 먼 길을 가다가 밤이 되어서 들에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강도의 위험도 많고 들 짐승들의 위험도 많았기 때문에 혼자 들판에서 잔다는 것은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꿈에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떠나지 않고 너를 지켜주시겠다. 그런 말씀이죠. 야곱은 잠이 깨어서 일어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다 하고 그 이름을 베델이다 이렇게 지었습니다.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집이다 하는 뜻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 온 우주는 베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집입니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기 때문에 온 우주에 어디든지 계셔서 그의 성도들을 지켜주기 때문에 이 온 우주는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약속하신 대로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그를 경외하고 사랑하며 어, 어, 섬기는 그의 백성들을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은 그의 믿는 성도들이 어느 곳에서 기도하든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배를 타고 먼 데로 도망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요나를 바다에 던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물고기를 예비해 주셨다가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그 큰 물고기 뱃속에서 죽지 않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로 하여금 육지로 토해내게 해서 살려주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요나처럼 우리는 어디든지 있어든지 위험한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어디서든지 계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그 자녀된 자, 하나님의 백성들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됩니다. 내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자녀로 삼아주시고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먼저 하나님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경건하게 사는 생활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창세기 오 장에 보면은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다가 하나님이 천국으로 데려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어디든지 계셔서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후에 승천하셨는데, 그때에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 그 제자들에게, 그의 믿고 따르는 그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 승천하셨지만은 현재 오늘날 예수님은 영으로, 영적으로, 즉 성령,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믿는 성도들 안에 계시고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일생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들의 생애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디든지 계셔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믿음을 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일평생 동안 주님과 동행하면서 모든 죄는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경건하게 사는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